오늘은 에베소서를 다섯 번째로 나누는 시간입니다. 다섯 번째 나누는데 1번부터 4번까지, 1장부터 4장까지 나누었는데 제 설교한 만큼 잘 이루어지지 않은 것 같아서 다시 한 번 더 1장부터 4장까지 한번 짧게 정리해 보겠습니다. 사도 바울은 에베소서 1장을 통해서 성도와 교회가 하나님이 어떠한 분이시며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에게 무엇을 행하셨는지를 성도들이, 교회가 다시금 깨닫고 발견하기를 원했습니다. 그리고 다시 깨달은 주님의 계획과 이끄심대로 에베소서 1장 18절 말씀대로 마음의 눈을 밝혀라는 말씀처럼 그 깨달음을 심장처럼 소중하게 여겨서 하나님께서 맡기신 부르심, 그 소명에 합당한 성도와 교회가 되어야 된다라고 권면했습니다. 그리고 2장에서는 하나님의 긍휼과 은혜, 예수 그리스도의 피를 통해 구원받은 성도, 그리고 구원받은 성도들이 모인 공동체, 교회를 향해서 영적인 가족이 되어 막힌 담을 허물고 평안으로 주님께서 맡기신 선한 일을 행하라 라고 말했습니다. 여기서 선한 일은 주님을 믿는 것이고, 그리고 그 믿음에서 멈추는 것이 아니라 내가 받은 사랑을 다른 사람에게 나누고 흘려보내는 것이 선한 일이라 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3장과 4장에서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3장에서는 성령으로 말미암아 속사람을 성령의 능력으로 강건하게 하라 라고 이야기했고, 4장에서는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우리에게 그렇게 가르침을 주신 것이 아닙니다 라고 말하며 우리의 지금의 모습이, 성도와 교회됨의 모습이 올바르지 않다를 따끔하게 지적하며 새 사람, 성령의 가르침, 예수 그리스도의 그 가르침을 기억해서 성령의 새 사람으로 우리는 살아가야 된다, 그런 교회가 되어야 된다라고 말했습니다. 여기까지 이해하셨죠? 네, 그래서 이제 5장까지 온 겁니다. 이제 그러면 사도 바울은 왜 계속해서 이런 권면을 에베소 성도와 교회들에게, 그리고 우리들에게 지금 이야기하고 있는 것일까요? 여러 이유로 설명할 수 있겠지만 저는 우리 그리스도인과 교회가 단지 멀리하는 것에서만 멈추는 것이 아니라 적극적으로 끊어내야 되는 세상의 논리, 옛 습관을 아직까지 완전히 해결하지 못하고 악한 영향을 받아서 때로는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고 때로는 옛사람으로 살아가는 선택적인 신앙생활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러지 않을까라고 생각해 봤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를 포함한 우리 모두는 이 선택적인 신앙생활에서 자유로울 수 없습니다.
그렇게 다른 사람을 너는 왜 이렇게 신앙생활하니, 교회는 왜 이런가 라고 말하기에 앞서 나 자신을 먼저 되돌아보고 내가 온전히 그리스도인답게 옛 습관을 끊어낸 새 사람으로 성령님과 동행하며 살아가고 있는지 나 자신을 먼저 점검해 보아야 합니다. 사도 바울은 오늘 에베소서 5장의 말씀을 통해 세상의 논리나 우상으로 신앙이 흔들리고 있는 성도들을 향해서, 그리고 믿음의 본질을 상실한 채 다툼과 분열과 옛 습관을 쫓아가는 이 교회를 향해서 상황에 따라 달라지는 신앙생활을 할 것이 아니라, 선택적으로 신앙생활을 할 것이 아니라 또한 이 시대를 향해서 신앙은 선택이다. 선택할 수도 있고 하지 않을 수도 있고 그리스도를 선택할 수도 있고 그리스도가 아닌 다른 것을 선택할 수도 있다라고 우리들에게 유혹하는 이 시대를 향해서 오늘 말씀의 제목처럼 그런즉 충만함을 받으라 라고 분명하고 단호하게 선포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추구해야 할 것, 우리 안에서 가득 채워야 되는 것은 내 계획이 아니라 나의 잣대가 아니라 성령의 충만함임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성도들이, 이 교회가 시대와 사상, 상황을 초월해서 주님께서 다시 오시는 그날까지 부르심의 소명, 그 사랑을, 신앙을 지켜가기 위해서 사도 바울이 말하고 있는 그런즉 충만함을 받으라 라고 말하는 것이 무엇인지, 사도 바울의 권면이 무엇인지 이것을 살펴보고자 합니다. 두 가지로 살펴보고자 하는데, 첫 번째는 그런즉의 측면과 충만함의 측면입니다. 먼저 그런즉의 측면입니다. 그런즉은 간단히 말해서 18절 말씀처럼 왜 우리가 성령의 충만함을 받아야 하는지에 대해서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좀 더 늘려보면 에베소서 5장 1절부터 14절까지를 압축한 표현으로 우리 그리스도인은 어떠한 정체성을 가지고 살아가는 사람들인가, 그런즉 우리는 그리스도인은 어떠한 사람들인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즉에 해당되는 우리가 분명히 깨달아야 되는 성도의 정체성은 1절과 2절의 말씀처럼 예수님께서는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을 증명하시기 위해 자신의 생명을 향기로운 제물로 바치심으로 5절의 말씀처럼 우리는 하나님 나라에서 기업 얻는 자, 하나님의 은혜를 받은 구원의 상속자가 되었다라고 말합니다. 우리의 정체성은 무엇이냐? 결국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기업을 상속받은 것을 계속해서 간직하고 살아가는 것이죠. 그런데 사도 바울은 성도들이 하나님의 상속자가 되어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시는 사랑과 은혜, 구원을 당연하게 받았고 그리고 앞으로도 풍성히 누려야 되는 성도들이 왜 아직까지 신앙과 믿음이 어린아이 수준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악의 세력과 유혹, 공격에 3절과 5절에서 계속해서 언급하고 있는, 그리고 4장에서도 언급했던 음행, 더러움, 탐욕, 우상숭배, 하나님의 뜻과 정반대되는 누가 생각해도 올바르지 못하는 이 불순종의 태도를 왜 보이고 있는가를 진단하고 있는 것입니다. 불순종의 삶을 살아가고 있는 에베소 성도와 우리들을 향해, 그리고 이 시대를 향해 8절에서 너무나 안타까운 마음으로 어둠에서 벗어나 누가 봐도 나쁜 것, 악한 것, 끊어내야 되는 것을 8절의 말씀처럼 어둠에서 벗어나 무엇으로 살아가라고 이야기합니까? 빛의 자녀로 살아가라 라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앞에서 언급했듯이 사도 바울이 끊임없이 권면하는 것은 새로운 것이 아닙니다. 누구나 지성이 있는 사람이라면 누구나 알 수 있는 것이지요. 끊어내야 되는 것, 버려내야 되는 것, 벗어나야 되는 것, 누구나 다 잘 알고 있는데 우리 성도는, 그리스도인은, 하나님의 기업을 상속으로 받은 우리들은 왜 이것을 끊어내지 못하고 있습니까? 우리 힘으로 안 되기 때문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렇다면 우리는 우리 스스로를 먼저 점검해 봐야 합니다. 다른 사람이 아니라 나 스스로를 먼저 점검해 봐야 됩니다. 나는 지금 나를 구원하시기 위해 향기로운 제물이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하나님의 사랑을 받은, 하나님의 사랑을 간직한 빛의 자녀로 살아가고 있는지 우리 스스로를 먼저 점검해 보아야 합니다. 여러분 빛의 자녀가 맞으십니까? 맞으십니까? 이쪽에서 아멘이 나왔어 지금. 예. 아니면 복음, 사랑, 빛의 은혜를 누리지 못하고, 아니 받았으나 지금 간직하지 못한 상태로 아직도 어둠에 머물고 계십니까? 아니면 어둠이 더 좋아 보여 삶의 방향을 빛이 아니라 어둠으로 되돌이키고 계신지는 아닌지 우리 삶을 점검해 보아야 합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하면 빛의 자녀로, 하나님의 기업에 상속받을 자로, 예수 그리스도의 그 사랑에 충만함을 간직한 사랑을 누리는 자로 살아갈 수 있을까요? 5절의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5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너희도 정녕 이것을 알거니와 하나님의 자녀, 그리스도의 충만한 은혜를 누리기 위해서 어떻게 살아가야 되는지도 우리가 분명히 알아야 되지만, 누리지 못하면, 빛의 자녀가 되지 못하고 어둠으로 들어가면 우리가 어떻게 되는지도 먼저 잘 알아야 됩니다.
여러분, 악의 세력을 이기지 못하고 음행, 더러움, 탐욕, 우상숭배를 부정적이고 불순적인 태도가 우리의 삶과 교회 안에 있으면 어떻게 됩니까? 5절 말씀 보니 하나님의 기업, 예수께서 십자가에서 행하신 사랑과 구원에서 제외될 수 있다라고 분명히 경고합니다. 사도 바울이 이 무서운 경고를 우리는 잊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우리가 받을 은혜와 사랑, 충만함에만 집중하다 보면 때로는 받지 못했을 때의 그 안타까움과 그 경고를 소홀히 하기 쉬운데, 우리가 받길 원한다면 받지 못했을 때의 상태도 분명히 알아야 되는 것이죠. 사도 바울은 이렇게 무섭게 경고합니다. 하나님 나라에서 기업을 얻지 못할 것이다 라고 경고하고 있죠. 사도 바울은 이 무서운 경고와 함께 아직도 어둠 속에 머물고 있는 하나님의 자녀에게, 또다시 어둠의 길로 들어서려고 하고 있는 흔들리는 성도들을 향해 우리 성도들이 다시금 빛의 길로 걸어갈 수 있는 유일한 비상구와 같은 방법은 말씀의 제목처럼 충만함을 받아야 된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내 힘으로 할 수 없다라는 얘기죠. 내 힘으로, 내 능력으로, 내 계획으로 말하고 행동하는 것은 결국 나의 의를 드러낼 뿐이고 다른 사람을 정죄할 뿐이라는 것입니다. 정작 주님께서 말씀하시고 바라시는 그 길로 걸어가는 것이 아니라 우리 삶이 더욱더 나도 모르는 사이에 깊은 수렁과 어둠으로 빠져들고 있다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이 강조하는 그럼 성령의 충만함을 받는 방법은 무엇일까요? 오늘 말씀을 통해 두 가지의 방법, 비상구를 살펴보고자 합니다. 어둠을 벗어날 수 있는 방법, 비상구를 찾고 그 밝음으로 나아갈 수 있는 첫 번째 방법은 세월을 아끼는 것입니다. 16절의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16절입니다. 세월을 아끼라, 때가 악하니라. 네, 16절에 이 세월을 아끼라 라는 이 말씀을 좀 더 잘 이해하기 위해서 현대인의 성경으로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현대인의 성경을 통해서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이 시대는 악합니다. 그러니 여러분에게 주어진 기회를, 세월을 아끼라 라는 이 말을 주어진 기회를 잘 살리라는 말로 번역하고 있는데, 지금 나에게 중요한 것이 무엇인가, 내가 선택해야 되는 것이 무엇인가를 잘 판단하고 잘 결정해야 한다라는 의미입니다. 왜 잘 판단하고 잘 결정해야 됩니까? 16절의 시작이 무엇이었죠? 세월이 아끼라. 그런데 현대인의 성경에서 뭐라고 얘기합니까? 이 시대는 악하기 때문에, 우리를 유혹하는 것이 너무나 많기 때문에, 우리가 받은 은혜대로 살아가지 못하도록 방해하는 장애물과 어둠이 너무나 깊기에 우리가 무엇이 정말 중요한 것인지 잘 판단하고 잘 선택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빛의 자녀답게 잘 고민하고 잘 선택하고 잘 행동하고 계십니까?
네, 잘 선택하고 잘 고민하고 잘 결정하는 우리 모두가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잘 빛의 자녀답게 생각하고 판단하고 결정할 수 있을까요? 그 앞선 절에서 15절에서 그 해답을 우리에게 주고 있습니다. 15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15절입니다. 그런즉 너희가 어떻게 행할지를
자세히 주의하여 지혜 없는 자같이 하지 말고 오직 지혜 있는 자같이 하여.
어떻게 행동해야 된다고 합니까? 지혜 있는 자같이 행동해야 한다고 합니다. 여러분 지혜 있으신가요? 다들 지혜로우시니까 이 자리에 나와 계신 거죠. 예, 세상을 분별해서 이 자리에 나와 계신 거죠. 그런데 우리가 조금 더 잘 알아야 되는 지혜는 우리 안에 있지 않습니다. 정확하게 우리 안에 있지 않죠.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것이죠. 여러분 잠언 9장 19절 말씀 기억하십니까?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혜의 근본이요 거룩한 자를 아는 것이 명철이니라. 그럼 지혜가 어디에 있습니까? 명철이 어디에 있습니까? 내 안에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주시는 것이죠. 지혜이신 명철이신 하나님 안으로 내가 들어갈 때 내가 지혜로울 수 있는 거죠. 지혜는 오직 하나님 한 분께만 있으며 하나님의 뜻을 가장 잘 알 수 있는 예배를 통해서, 말씀을 받는 이 예배를 통해서, 또한 각자의 삶의 자리에서 행하고 계신 경건의 훈련을 통해서 우리는 지혜 안으로, 하나님 안으로 들어갈 수 있습니다. 말씀을 받을 때, 하나님과 가까이 할 때, 내 생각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으로 나를 채울 때 내가 어떠한 길로 걸어가야 할지 사랑과 구원을 지킬 수 있는 것인가? 내가 어떠한 말과 행동을 해야 빛의 자녀로 살아갈 수 있는 것인가를 깨닫게 된다는 것입니다. 지혜 없음을 여러분 안타까워하지 마시고 지혜 대신, 명철 대신 하나님 안으로 들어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러한 의미의 연장선상으로 사도 바울은 17절에서 그러므로 어리석은 자가 되지 말고 오직 주의 뜻이 무엇인가 이해하라 라고 말합니다. 내 지혜로는, 내 경험으로는 다 판단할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올바른 결정, 지혜로운 결정을 할 수 없기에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이해하고 행동하라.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하나님 안으로, 말씀 안으로 들어가라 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어떤 선택이, 어떤 결정을 해야 주님께서 베풀어 주시는 구원을 누리며 상속자의 길을 걸어갈 수 있는지, 하나님의 기업을 받을 수 있는 길인지 고민이 된다면 하나님께 전심으로 예배하시길 바랍니다. 온 마음 다해 집중해서 예배하시길 바랍니다. 예배에서 받은 말씀을 소중히 여겨야 됩니다. 주일을 받은 말씀으로 일주일을 살아가고요.
수요예배에 받은 말씀을 3일을 살아가고요. 금요일에 받은 말씀을 통해 내 삶을 다시 한 번 더 결단하고요. 매일 아침마다 경건의 훈련을 통해서 주시는 그 말씀을 통해 오늘을 살아낼 힘을 받아야 되는 것입니다. 그 힘이 있어야, 그 지혜가 있어야, 그 하나님 안으로 들어가야 우리는 그리스도인답게 살아갈 수 있습니다. 우리 교회가 교회다운 교회가 될 수 있는 것이죠. 하나님의 말씀을 여러분 삶의 유일한 지표로 삼으시길 바랍니다. 그렇다면 구원을 상실하지 않기 위해 우리에게 충만해져야 되는 이 지혜를 모으고 모아서 압축하면 무엇이 될까요? 지혜를 압축하면 여러분 무엇이 될 것 같습니까? 요한복음 1장 1절 말씀 기억하시죠? 함께 화면을 통해서 읽겠습니다. 요한복음 1장 1절입니다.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라. 하나님을 향한 예배, 개인의 경건의 훈련, 그때마다 주시는 말씀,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지혜를 압축하고 압축하면 무엇이 됩니까? 예수 그리스도가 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이 시대의 풍조, 악한 이 시대의 풍조를 따르지 않고 성령의 충만함을 누리기 위해서 가장 붙잡아야 되는 게 무엇입니까? 말씀이고 말씀이신 예수 그리스도인 것입니다. 풍랑 가운데 떠내려가지 않도록 이 악한 시대에 휩쓸리며 무엇이 옳은지 판단하지 못하고 세상과 주님 사이를 분주하게 오가다 지쳐 쓰러지는 것이 아니라 유일한 탈출구, 유일한 비상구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며, 표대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며 나아갈 때 우리는 악한 시대에 떠내려가는 것이 아니라 지혜로운 사람이 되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예비하신 그 놀라운 계획을 누리는 사람이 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혜로운 사람이 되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예배를 소중히 여기시길 바랍니다. 주님을 더욱더 바라보시길 바랍니다. 그래야 우리는 교회답게, 성도답게 살아갈 수가 있는 것이죠. 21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21절입니다. 그리스도를 경외함으로 피차 복종하라. 아멘. 비상구를 찾는 우리의 삶을 충만함으로 이끄는 첫 번째 방법이 말씀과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는 것이었다면 두 번째는 복종하는 것입니다. 피차라는 말을 쉬운 말로 바꾸면 서로입니다. 이는 함께 신앙생활을 하고 있는 사람을 향해, 성도들을 향해 19절과 20절에서 말씀에 언급된 것처럼 지금 함께 예배드리고 있는, 신앙생활을 하고 있는, 한 몸으로 이룬 이 교회 안에 있는 성도와 사람을 서로 복종하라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한 존재에게 절대적으로 따른다라는 이 복종의 의미, 어감 때문에 한 성도의 말을 다른 성도들이 다 따라야 된다라는 의미처럼 여겨질 수 있지만 서로 복종하라, 피차 복종하라라는 이 말의 본질적인 의미는 나의 신앙, 나의 신앙의 연륜, 물질, 힘, 지식의 우위를 나타내고 자랑하는 것이 아니라 나의 크고 자랑, 강하고 약함을 따라 서열 세우고 줄 세우게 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 우리의 교회의 머리 되신 오직 유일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는 각 지체로 각자의 자리에서 서로를 존중하며 이해하고 배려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로 일사불란하게 움직이는 건 맞지만 그것 따라 복종하는 게 내가 그 사람 밑으로 들어가는 것이 아니라 주님 밑으로 들어가는 것이죠. 서로를 연합하며 격려하는 것이죠. 이해하고 존중하고 함께 섬겨주는 것이죠. 그게 우리가 피차 복종하라? 내가 지는 것 같은데? 내가 뒤로 밀리는 것 같은데? 라는 부정적인 어감을 줄 뿐이지 본질적인 의미는 서로 하나가 되라라는 것입니다. 교회의 머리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하나가 되는 우리 교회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조금 더 설명하면 성도들이 우리를 사랑하시며 구원을 베풀어 주신 주님을 향해 함께 찬송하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성가대에서 지휘자가 찬송하는 것입니까? 아니죠. 지휘자가 시작을 알리는 것이지 지휘자가 찬송을 하는 건 아니지 않습니까? 함께 찬송하는 것이죠. 그런 의미인 것입니다. 지휘자가 시작을 알리면 각자의 파트에 맞춰서 누구는 소프라노로, 누구는 테너로, 누구는 알토, 테너 오가면서 자유롭게 안 웃으시네요? 예? 파트 오가면서 자유롭게 찬양하는 거죠. 다만 시작과 끝을, 그 중요한 포인트를 지휘자가 알려주는 거죠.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는 그 찬양이 더욱 아름다울 수 있도록 서로 신호에 맞춰, 약속에 맞춰 찬양을 올려드리는 거죠. 그렇게 화합하는 태도와 마음이 우리 가운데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여러분, 지난 5월 14일 주일날 1부부터 4부 예배까지 다 드리셨나요? 안타깝게 5부 예배 드리는 분께는 선물을 못 드렸는데, 제가 드린 선물은 아니었죠. 유치부부터 고등부 학생들, 어린이 학생들이 믿음의 선배님들께 드리는 섬김의 선물 박카스 받으셨죠? 예, 혹시 못 받으신 분들은 끝나고 저한테 얘기해 주시면 남는 게 좀 있으니까 제가 드릴게요. 아이들이 왜 그걸 드렸을까요, 여러분? 드리면서 힘내시라, 당연히 힘내라고 드렸죠. 그 의미가 왜 드렸을까요? 한번 어르신께 드렸는데, 저는 심장이 약해서 박카스 먹으면 안 돼요 라고 그냥 가셨는데, 예, 못 먹게 하려고 일부러 그 어린아이들이 막 예쁘게 꾸며가지고 드린 걸까요? 아닙니다. 우리 권사님께서 얘기해 주셨듯이 믿음의 선배님들 더 힘내시라고 섬겨드린 거죠. 믿음의 후배들이 믿음의 선배님들을 보고 서로 연합하는 모습, 교회를 교회답게 지켜나가는 그 모습을 더욱더 닮아갈 수 있도록 힘내시라고.
그 섬김을 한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면 박카스 드셨으니까 여러분 뭐 하셔야 됩니까? 힘내셔야죠. 교회를 교회답게 지켜내기 위해서, 교회를 교회답게 만들어가기 위해서 힘내셔야죠. 서로를 이해하고 배려하고 존중하며 격려하며 하나가 되는 모습을 보여주셔야죠. 교회의 머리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더욱더 열심히 따르는 모습을 보여주셔야죠. 그래야 우리 아이들이 아, 신앙생활 저렇게 하는 거구나, 신앙생활 저렇게 하는 거구나, 교회를 저렇게 섬기는 거구나를 배우지 않겠습니까? 목사인 제가, 교역자인 제가 아무리 아이들한테 교회는 사랑입니다, 영적 가족입니다라고 몇 번을 설교해봤자 박카스 앞에 꾸미는 거, 뭐 부모님 힘내세요라고 말하는 그 선배님들 힘내세요라고 그 쓰는 그 한마디보다 힘이 없더라고요. 지난주에 이런 일이 있었습니다. 제가 심방을 갔는데 한 집사님이 자기 딸한테 혼났대요. 그래서 왜 그러냐고 했더니 자기가 만든 거 안 받아왔다고, 박카스 자기가 만든 거 예쁘게 꾸몄는데 안 받아왔다고. 우리 믿음의 후배들이 이렇게 교회를 사랑하고 믿음의 선배님들을 아끼기 위해서 열심히 다 하고 있습니다. 이 자리에 계신 믿음의 선배님들 힘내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믿음의 선배다운, 우리의 머리 되신, 우리의 구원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더욱더 열심히 따르는 모습, 올바르게 따르는 그 모습을 보여주시길 바랍니다. 말씀을 시작하며 말씀드렸던 것처럼 세상과 주님 사이를 분주하게 오가며 선택적으로 신앙생활하는 것이 아니라 오직 성령의 충만함을 받아서 그리스도인답게, 성도답게, 교회답게 이 교회를 지켜나가 주시기를 간절히 부탁드립니다. 그래야 우리 다음 세대에게 희망이 있는 거겠죠. 그래야 주님께서 다시 오시는 그날 우리가 믿음의 하나님 나라의 기업의 상속자로서 온전히 그 기쁨, 유산을 받을 수 있지 않겠습니까? 다시 한 번 더 우리가 교회라는 곳에 한자리에 모여 한 몸으로 한 마음으로 주님을 기쁘시게 하는 교회 되기를 원합니다. 구원의 은혜를 빼앗기지 않기 위해 여러분 노력해 주시길 바랍니다. 빈틈을 보일 때마다 공격하는 악의 세력에게 여러분 절대 지지 마시길 바랍니다. 지면 안 되죠. 지면 또 어떻게 해야 됩니까? 다시 힘을 내서 나아가야겠죠. 그래서 교회는 서로를 격려하는 것입니다. 마음이 흔들렸다고 빼앗겼다고 손가락질하고 멀리하는 것이 아니라, 선을 긋는 것이 아니라 더욱더 권면하고 손 내밀고 위로하고 중보기도 해주는 것이 교회 아니겠습니까? 성도의 모습 아니겠습니까? 우리가 성도다움, 교회다움을 지킬 수 있는 지혜, 하나님의 말씀, 그 뜻 안으로, 예수 그리스도 안으로 더욱더 깊이 들어가야 됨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동시에 주님의 십자가 사랑과 뜻을 따라 서로를 존중하고 이해함으로 격려와 위로가 넘치는 교회 안으로 더욱더 깊이 들어오시길 바랍니다. 교회가 혼란스럽다고, 교회가 조금 힘들다고 교회와 멀어지는 것이 아니라 내가 더욱더 교회를 섬기겠다, 지키겠다, 하나 되게 하겠다, 하나 되게 하겠다라는 그 마음으로 교회 안으로 더욱더 깊이 들어와 주시길 바랍니다. 우리의 삶이 세상의 방법이나 논리가 아니라 나의 기준이나 잣대가 아니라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과 가르침을 따라서 예수 안으로, 말씀 안으로 더 깊이 들어갈 때 나의 마음과 생각과 삶을 집중해서 하나님의 자녀, 빛의 자녀로 살아가길 결단할 때 우리는, 우리의 믿음은, 우리의 신앙은 결코 흔들리지 않고 성숙하고 성장할 것입니다. 더불어 서로를 존중하고 이해하는 그 넉넉한 마음, 서로를 격려하고 이해하는 그 아름다운 사랑으로 우리 교회 안에 사람들과 성도들과 함께 연합하며 나아갈 때 우리 교회는 이 땅에 교회를 세우신 목적, 부르심의 그 소명에 합당한 교회로 사랑 이야기의 사명을 더욱더 아름답게 써내려가는 교회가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주신 그런즉 충만함을 받으라 라는 이 말씀에, 사도 바울의 이 권면에 우리의 삶을 비추어 보고 우리의 삶이, 우리 교회가 성령의 충만함으로 가득 채워지는, 말씀의 은혜로 서로를 사랑하는 마음으로 가득 채워지는 교회다운 교회, 성도다운 성도가 되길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우리들의 삶을 주관하셔서 이곳에 나와 예배드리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이 시간에도 세상의 많은 곳들이 우리를 부르고 있으나 선택적으로 신앙생활하지 않기 위해, 주님께만 삶의 소망과 희망을 두기 위해, 믿음과 신앙을 더욱더 무장하기 위해, 성령의 충만함을 누리기 위해 이 자리에 나왔습니다. 주님, 이곳에 모인 우리 모두에게 사도 바울의 간절한 그 권면처럼 예수님의 사랑과 가르침을 세상의 풍조와 악의 유혹에 빼앗기지 않기를 원합니다. 예수님의 사랑과 가르침을 지켜 행하며 성도다운 성도가 되어 우리의 믿음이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함까지 성령 충만함으로 이루어지길 원하오니 주님 인도하여 주옵소서. 교회다운 교회가 되어 주님 사랑으로 서로를 격려하며 사랑하고 위로하는 교회, 구원의 기쁨을 함께 나누며 지켜가는 교회다운 교회 되기를 원합니다. 성도답게, 교회답게 예수 그리스도 안으로, 말씀 안으로 더욱더 깊이 들어가게 하시고 서로를 격려하며 위로하며 하나 되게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